안녕하세요, 이사장입니다. 이번에 즐겨볼 게임은 파이널 파이트 LNS 얼티밋 이라는 게임이에요. 이미 예전부터 유명한 게임 같은데 저는 이제서야 알게 됐지 뭡니까. 파이널 파이트라는 고전 게임을 기반으로 만든 팬게임이라고 해요. 그 때문에 무료입니다. 무료. 그치만 완성도가 제법 높아서 틈틈이 즐길 만한 게임 같습니다. 이 게임 뭐가 재미있는 요소냐? 플레이 가능한 캐릭터 수가 무겐처럼 무지 많습니다. 아래쪽에 캐릭터 나오는 거 보이시죠? 쟤들 다 플레이 가능한 애들이에요. 떠드는 건 여기까지 하고 몇몇 캐릭터만 한번 플레이 해보겠습니다. 뭐가 굉장히 리스트가 많아요. 해금해야 즐길 수 있는 리스트 같습니다. 아케이드밖에 선택지가 없으니까 선택하고 난이도는 보통으로. 이야, 해금 안된 캐릭터 보게 스트리트 파이터 캐릭터로 이 게임을 할 수 있다니. 뭐로 플레이하지? 저는 요 녀석 M 바이슨. 제가 어릴 적엔 빈슨이라고 불렀는데 정식 이름은 베가라고 하는 것 같더라고요. 잠깐의 검색으로 알게 된 건데 수출 문제로 보스의 이름이 뒤섞여서 버전마다 이름들이 뒤죽박죽이라고 해요. 우와. 잉? 뭘 먹으니까 다른 버전으로 변했네. 일단 기술 command가 복잡하진 않아요. 버튼은 3개를 사용하는 것 같고 아래 앞 버튼 이런 식으로 다 해결 가능한 것 같습니다. 타격감 너무 좋잖아. 신기해. 키만 설정하면 키보드로 사피까지 가능한 듯 보여요. 야, 필살기도 있어. 아래 앞 아래 앞 플러스 버튼만 누르면 필살기랍니다. 아무리 이런 류 게임을 못하는 저지만 이 정도 command는 쉽게 활용할 것 같습니다.
오, 이러면 다른 캐릭터도 궁금하지 않을 수 없지. 이번엔 혼다. 과연 트레이드 마크인 백열장수가 될 것인가? 안 되는 건가? 헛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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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헛 하면서 손 막 흔드는 거 있을 것 같은데. 이건 이거대로 통쾌하네. 대라, 대라고! 오지 말아봐. 아저씨 command 찾고 있잖아. 이 캐릭터는 안 먹어지나 보네. 엥? 잡기 캐릭터였어? 야씨, 엄청 통쾌하네. 대체 command가 뭐여? 제대 영어니까 알 수가 있나? 어, 찾았다. 아, 무제한 지속은 안 되나 보네. 뭔가 엄청 터지고만 있다. 죽고 다른 캐릭터로. 자, 캐릭터 전부 해금하려면 클리어를 엄청나게 해야 돼서 캐릭터 해금 파일을 받았습니다. 캐릭터가 이렇게나 많지요. 이번엔 뭐로 해볼까나. 킹오파는 잘 못하지만 왠지 쿄가 땡기니까 쿄도 해보겠습니다.
歴史が違うんだよ。
야, 아무리 못한다고 했지만 이 정도는 아닌데. 아, 이건 원작 command가 익숙할 것 같은데. 오, 쿠라이 아가레다.
하참, 바닥 찍는 것까지 됐으면 좋겠는데. 필살기는 캐릭마다 두 개씩 있는 것 같습니다. 자, 또 다른 캐릭터로 고우키인 줄 알고 골랐는데 뭔가 다릅니다. 얘는 어떤 앤지 배경을 간단하게 설명해 주실 분이 계시다면 댓글로 살포시 부탁드려요. 와씨, 아도겐이 전기를 두르고 있네. 오, 정체가 뭘까? 자, 그리고 이 게임 보너스 게임도 있습니다. 스테이지 보스를 잡고 난 뒤에 진행 가능한데 후딱 잡고 보여드릴게요. 차부수기. 이건 말고도 다른 루트로 가면 다른 보너스 게임도 있으니까 직접 플레이 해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. 캐릭터가 이게 끝인 줄 아셨나요? 숨겨진 캐릭터도 있습니다. 아무 캐릭터나 선택하고 첫 스테이지에서 여길 때리세요. 그리고 여기로 갑니다. 그럼 여기 캐릭터가 더 생겨요. 여기서 2단 점프가 가능한 얘를 선택해서 2단 점프 후 이쯤을 다시 공격하고 곧바로 왼쪽으로 이동. 그럼 또다시 캐릭터 두 가지가 나오는데 얘는 모든 능력치가 한 칸, 모든 능력치가 5칸인 이분이 이 게임을 만드신 분이라고 하는 듯 합니다. 이런 사기 같은... 뭘 묵었다? 아따마 꼴로로가 뭔데. 슬슬 마무리하겠습니다. 다운받으실 수 있는 URL은 댓글로 남겨드릴게요. 제가 플레이한 것 외에도 더 많은 캐릭터가 있는 버전도 있는 것 같더라고요. 킹오파 오로치가 나온다든가 그런 식으로요. 취향에 맞는 거로 즐기시면 분명 재밌으실 거예요. 감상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퇴근하겠습니다.